안녕하세요. 섬살아보기입니다. 오늘 보름이라 야간 해루질을, 오늘 물 빠지는 살이라서 밤에 야간 해루질을 나왔는데 이게 지금 어둠이 이렇게 내렸어요. 지금 여덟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예, 어두워서 아무것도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여-, 열심히 한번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음, 보름달이 아주 너무너무 멋지게 떴어요. 왜?
두 마리 내 교미 여기 있어.
어, <laughs> 아, 겸이, 어머, 그러네.
야, 다른 데서는 야, 왜 이렇게 시원하다 이제.
아유, 얘 살려줘야 되겠다. 아,
아까
왜 또 하필이면 그런 걸 잡았대.
여기 기어가길래 후다닥 하고 살려줘서 또 나중에 나타나네.
어, 암캐?
응, 이따 가서 살려줘.
어, 그러네.
너무 작긴 작은데.
음. 어, 잡았어?
얘, 얘도, 얘도 저기네.
와. 어, 걔도 교미 중에?
근데 하나는 작, 암놈은 작고 큰 놈, 큰 놈만 잡자.
어, 요새 교미 중이라 그런가 보네.
큰 놈만 잡자. 암놈이 살려주고. 예.
아, 그 하나는 순놈이야?
음.
어.
이거는 역, 손님이라 이것도, 이것도 짝짓기네.
어, 그러네. 지금 거기서 보이네. 어?
이것도 짝짓기.
잠깐만.
아, 두 마리가 속에서 나죠.
어, 얘들도 짝짓기 해?
응.
어디, 잠깐만.
이렇게 같이 있잖아.
어, 그러네. 짝짓기 하네. 어, 지금 짝짓기 철이라 얘들이.
에이, 참. 응.
어, 그냥 둬야 되겠다. 어, 이 짝짓기 하는 것도 처음 보네.
여기다로 얘는 딴 사람, 딴 사람들이 잡아 바꿔야 돼.
응?
딴 사람들이 잡아가니까.
응.
저한테 하는 거지.
어, <laughs> 다른 사람 잡아가니까 어디 숨겨놓아야 되겠네. <laughs> 저 바위 속에다 넣어놔.
그러면,
저기 뭐 쭈꾸미 있는, 아니구나.
응.
아,
자, 여기, 여기.
어디? 어, 그러네. 음, 조그마한 거. 어, 어, 암놈에?
안 먹네.
어.
말을 안 먹네.
어, 고기.
모기가 되게 많아.
어, 또 있어요? 어,
조그만 십 밀리미터. 너무 작다. 작게.
있어요. 왜 이렇게 작지? 아직 덜 커서 그런가?
아예, 아예라고. 강하게 보이는 한 마리 잡아놔.
예?
한 마리 잡아놔. 얘는 일부러 파란 거. 무섭게 생겼다.
어, 파란색. 어. 어때? 파란색? 어, 얘는 진짜 파랗네.
이거 원래 생겼어.
음, 여기.
어디?
여기, 여기.
음, 새끼.
아, 근데 왜 이렇게 조그매, 얘도?
예. 너무 새끼.
어, 조그만, 잡, 잡지 마.
이거,
어, 아니, 어떻게 그걸 안 움직이는 걸 어떻게 알아?
이것도 산란데.
어, 그것도 산란중이네.
이런 거.
아, 이거 사, 살려주자. 너무. 어, 또 잡았어?
이것도 산란, 산란.
그것도 산란 중에?
어, 저기 또 있는데. 다 이런 거밖에 없어.
어, 그것도 살려줘, 그냥.
여기도 있는데 이것도 산란 암컷 같은데?
응.
너무 작. 암캐는 산란이 안 되면 너무 작아.
어, 암캐야? 아, 그것도 왜, 왜 이렇게 어려, 근데? 아우, 아우, 따가워. 아우, 따가워. 아, 여기 한 마리 지나갔다.
어디?
저기 한 마리.
어디? 여기 있다, 여기.
어, 여기도 있네.
돌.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어, 어, 잡고, 암놈?
이것도 암놈이야. 산란.
어.
산란이야.
아, 그것도 살려줘요. 암놈은 잡지 마.
잡을 게 없네.
음, 잡을 게 없지.
이것도 산란이야.
어, 다 그런 것만 있나 봐.
그래.
응. 아, 물은 맑아가지고 잘 보이는데 어두워가지고.
이거 그래.
응. 물이 출렁거리니까는. 오늘 살이라서 이 밤에 야간 해루질에 나와서 이렇게 잡았는데요. 아, 잡기는 여러 마리 잡았는데 다 짝짓기하고 산란, 산란하고 그래가지고, 아, 이거, 요거만 가져가기로 했어요. 다 살려주고. 이상 섬 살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